맛지마니까야 제5경 흠없는 경. 이 경은 부처님이 아닌 지혜 제1의 제자 사리뿟따 존자께서 설하신 법문입니다. 사리뿟따 존자는 비구들에게 수행자가 반드시 지녀야 할 삶의 태도, 곧 흠없는 삶에 대해 말씀하셨습니다. 존자는 먼저 흠의 뜻을 밝혔습니다. 그가 말한 흠이란 단순한 잘못이나 작은 결점이 아닙니다. 탐욕, 성냄, 어리석음과 같은 나쁘고 해로운 바람의 영역들을 말합니다. 이러한 흠은 마음을 오염시키고 수행을 방해하며 삶을 괴로움으로 이끕니다. 그래서 수행자는 반드시 흠에서 벗어나야 합니다. 사리뿟따 존자는 두 가지 삶을 대비시켰습니다. 흠 있는 삶은 해로운 바람에 휩쓸린 삶입니다. 그 삶은 불안과 괴로움으로 가득 차고 수행을 무너뜨립니다. 반대로 흠없는 삶은 해로운 바람에서 벗어난 청정한 삶입니다. 그 삶은 마음을 평화롭게 하고 수행을 굳건히 세우며 해탈로 향하는 길을 열어줍니다. 흠없는 삶은 단순히 죄가 없는 상태가 아닙니다. 그것은 마음이 해로운 바람에 물들지 않는 상태, 즉 청정하고 맑은 삶을 뜻합니다. 사리뿟따 존자는 제자들에게 흠없는 삶을 살지 못한다면 수행의 길은 무너질 것이라 경고했습니다. 반대로 흠없는 삶을 살아간다면 수행은 굳건히 세워지고 마음은 언제나 고요해집니다. 그렇다면 흠없는 삶은 어떻게 실천할 수 있을까요? 사리뿟따 존자는 구체적 방법을 조목조목 제시하지는 않았지만 그 의미는 분명합니다. 탐욕을 버리고 성냄을 가라앉히고 어리석음을 밝히는 삶. 다른 이를 해치지 않고 스스로를 속이지 않으며 마음을 고요히 하는 삶. 이러한 작은 실천이 곧 흠없는 삶의 토대가 됩니다. 이 가르침은 출가 수행자에게만 해당되는 것이 아닙니다. 우리 일상에서도 흠없는 삶을 실천할 수 있습니다. 말과 행동에서 거짓과 해로움을 줄이고 마음에 탐욕과 성냄이 일어날 때 그것을 알아차리는 것, 선한 마음을 키우고 타인을 이롭게 하는 작은 행동을 쌓는 것, 이 모든 것들이 흠없는 삶을 이루는 길입니다. 정리하면 사리뿟따 존자는 흠없는 삶을 강조했습니다. 흠이란 탐욕성 내머리석음과 같은 해로운 바람의 영역들입니다. 그 흠을 벗어나야만 수행은 올바로 서고 마음은 청정해지며 해탈의 길이 열립니다. 맛지마니까야 제5경 흠없는 경. 사리뿟따 존자는 우리에게 이렇게 가르치셨습니다. 나쁘고 해로운 바람의 영역들을 떠나라.
흠없는 삶을 살라. 그 삶은 수행을 지키고 마음을 청정하게 하며 해탈의 문을 연다.